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와서 지금은 구엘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구엘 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전 여기가 되게 예쁘네요. 이 타일들을 두 눈으로 직접 보게 되다니. 와, 여기가 진짜 예쁜데? 공원이 정말 넓고 미로 같고 볼 게 많습니다. 어디서 그림을 그릴지 좀 찾아봤는데 그나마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또 여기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어느덧 유럽 여행의 마지막 그림입니다. 사실 삼 주 동안 여행하면서 많이 지쳤어요. 그래서 빨리 한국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막상 마지막 날이 되니까 좀 아쉽네요. 재밌었나 봐요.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디를 그리고 있는지 배경이랑 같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제가 그래도 몇 점 그리면서 신기했던 게 한 번도 저에게 말을 건 사람이 없었습니다. 다들 힐끗힐끗 쳐다보면서 가시긴 해요. 어디를 그리고 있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그리고 있나, 혹시 이 사람이 그림을 잘 그리나? 나무는 선을 좀 살리면서 그냥 나무가 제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좀 진하게 그려줍니다. 이제 햇빛이 엄청 뜨겁습니다. 몇 점 그려봤다고 벌써 요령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네, 지금 진행 상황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? 방금 처음으로 누가 제 그림을 보고 따봉을 날려주셨는데 너무 감사하네요. 칭찬을 해주는데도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누군가를 칭찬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네요. 해외여행 와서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도 걸어보고 싶었고 좀 소심한 제 성격을 고쳐보고 싶었는데 잘 못했어요. 용기도 없어서 인사도 잘. 근데 꼭 먼저 인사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전 구엘공원을 보면서 지브리 영화가 생각나더라고요. 공원의 분위기가 좀 천공의 섬 라퓨타 영화랑 비슷해요.
전망대 하루엔 이렇게 생겼네요.
뭔가 고대에 만들어졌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
So good.
Thank you.
You studying art?
Um, I'm just I'm studying design.
Uh,
Yeah,
Architecture or, or the
architecture design or
product design.
product art?
Yeah, but I like to draw.
Uh,
mm,
So
good luck with that.
have a lovely day.
thank you. Have a nice day. 처음으로 누군가 말을 걸어주셨네요. 마지막 날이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 사실 진짜 제 그림을 예쁘다고 생각하셔서 칭찬하기보다는 그냥 제 모습이 멋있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감사해요, 사실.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겠어요. 유럽 여행 그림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 그림은 좀 많이 아쉽네요. 그래도 이러면서 느는 거죠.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꾸아르누 이준엽이었습니다. 아, 이 컨텐츠 이름은 지금 떠오르는 걸로 정할게요. 여정한점. 여정한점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